비티비와 티팩토리가 함께하는 콘썰트, 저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이홍연이고요. 성적표의 김민영, 이재은 감독님, 윤아정 배우님, 김주아 배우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비티비 이동진의 파이아키아 이십이 년 한국 영화 베스트 텐을 뽑았는데요. 그 중에 육 위로 성적표의 김민영이 올랐습니다. 박수! 아, 죄송합니다. 강요한 거 아니고요. 네, 중요한 거는 올해 초대박 흥행작이었던 환산, 헌트, 그리고 범죄도시 투가 모두 밑에 있습니다. 예. 아, 제가 좀 부담스러우신가요? 아, 예. 자, 일단 장르 삼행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극중 초반 설정으로 아주 중요한 삼행시 클럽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제가 공포와 청춘 로맨스 두 가지 주제로.
청춘.
아, 예. 아, 청춘 로맨스?
진짜요?
예. 일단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동안은 좀 고독하게 혼자 하셨다고 하면 오늘은 팀워크를 발휘해서 하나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공포. 쉬운 걸로 하겠습니다. 성적표.
성당에서
적색의 불빛이
어, 아, 팀워크 좋아요. 자, 마지막. 표.
표범이었다.
아, 표범 무섭죠. 표범이 거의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죠. 예. 눈 깜짝할 사이에 잡아먹힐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공포스럽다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 안 계신 임지선 감독님을 위해서 임 한번 가겠습니다. 음. 자, 감독님부터 임. 청춘 로맨스입니다.
임자 없는 선물을 샀다.
아, 제가 예시어를 미리 공유드렸는데 예습을 안 해오셨군요. <laughs>
어, 지적인 그에게 잘 어울리는 걸로 골랐다.
어, 설렙니다, 설렙니다. 자, 선.
선물하러 빨리 가야지.
아, 네. 아, 청춘스러운 아주 상큼한, 제가 점수를 한번 매겨볼게요. 참신한 A 플러스. 어, 문장력은, 어, 너에게 아주 소중한 F니까 F는 아니고요. 자, A 플러스. 그리고 예, 선물 사러 간다고 했을 때 감동받았습니다. 자, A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후하다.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가벼운 소품을 활용한 질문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윤아정 배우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자, 바로 그 푸딩입니다. 네, 극 중에서는 아주 고약하게 숨겨두셨는데요. 오늘은 나눠 드시라고 제가 큰 걸로 사왔고요. 좀 더 드릴까요? 자, 딸기 있고요. 초코도 있습니다. 자, 하나씩 드시고요.
우와.
예. 아, 그리고 또 재밌었던 연기가 햇반으로 경단을 만들어 아, 아, 제 연기가, 아, 죄송합니다. 발연기죠. 네. <laughs> 특히 냉소적 연기들을 하셨는데 사실 평소에는 그렇지 않다고 들었어요. 예, 그래서 물론 감독님의 디렉팅도 있었겠지만 어떻게 이런 연기들을 해야겠다라고 마인드 컨트롤 하셨는지.
그냥 어, 친해질수록 자꾸 눈을 마주치면 웃음이 나가지고 눈을 안 마주치려고.
네. 음.
근데 다행히 눈을 안 마주치는 장면이 오히려 더 많았었어가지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만들어졌었고, 그 사전에 저의 원래 말투가 그렇지 않다는 거를 감독님들이 너무 잘 알고 계셔서 되게 리딩 과정을 좀 오랫동안 가지면서 연습을 많이 하게 도와주셨고 현장에서도 정말 섬세한 문장 한마디 한마디 디렉팅을 놓치지 않아 주셔가지고 감독님들 덕분에 완성된 말투입니다.
아, method 연기를 하신 거군요. <laughs> 네. 음, 네. 음, 네. 음. 야, 거의 감독님이 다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아, 너무 훈훈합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김주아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 자, 바로. 네. <laughs> 극중 초반에, 자, 우엉차에 양파를 꽂아 드시잖아요.
네.
이렇게 또, 드실래요? 좀 몸 안 마르세요?
어떻게 만드셨어요?
괜찮으세요? 네, 이거 다 제가 직접 공사한 겁니다.
대박이다.
저희 엄마랑 만들었어요. 자, 네, 여, 자, 이렇게 엉뚱하고 또 기발한 상상력을 보이는 게 또 김주아 배우님이 맡으신 이 정희 캐릭터의 매력이잖아요.
와.
또 각본집을 보니까 또 이런 점이 되게 정희가 부러웠다라고 하셨어요.
음.
그렇다면 가장 사랑스러웠던 이 정희의 연기를 하나만 뽑으신다면요?
음, 저는 정희가 테니스장에서 멍 때릴 때
아, 거의 정지화면인 줄 알았는데요.
<laughs> 좀 억지스러운 게 하나도 없어서 더 뭔가 편안하게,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아, 저거 되게 사랑스럽네 이런 생각이 들고, 이거 내 걸로 하니까 좀 이상하다.
<laughs> 음, 네. 음,
어, 왜?
약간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음, 네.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격정적 연기를 더 잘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절제한 연기를 정말 잘해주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뭐가 나올지 기대. <laughs> 아!
자, 햇반과 카스테라를 또 이게 또 감독님의 실제 에피소드시잖아요. 또 오랜만에 추억 상기시키시라고 제가 들고 왔고요.
우와.
뭐 테니스장, 비 맞으면서 자전거 타고 다 감독님의 경험이라고 들었습니다. 뭐 초보 그리고 영화 꿈나무들이 이렇게 각본을 쓴다고 할 때 본인의 경험과 영화 시나리오를 연결시키는 그 감독님만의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가지고 있는 거 저는 다 쓰는 편입니다.
아, 예. 다음 영화에서는 혹시 어떤 아, 예.
다음 영화 쓸 게 없어요. <laughs> 다 털어 넣었습니다.
아, 다음 영화 좀 궁금한 게 또 야마시타노부히로 감독님 또 좋아하시잖아요. 두 가-, 영화를 보니까 소소하면서 일상적인 또 행복한 감성 로맨스더라고요. 그래서 감독님의 차기작이 또 감성 로맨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또 기대도 있으면서 또 이번에 비티비 추천작으로 주셨더라고요. 이 두 영화를 추천하시게 된 공통적인 계기가 있을까요?
알고 있지만 뭔가 표현해 본 적 없는 감정들을 영화에서 만났을 때 좀 영화에 빠져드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음,
굉장히 소소하고 일상에서 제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감정과 고민들을 좀 섬세하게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작품이어서 김민영을 만들 때도 많이 참고한 작품이어서 네, 추천하게 됐어요.
네, 큰 감정보다 섬세한 감독님만의 다음 차기작 기대하겠습니다. 보희와 녹양을 어제 봤어요.
어.
네, 거기서는 되게 발랄하고 주눅들지 않는 연기를 하셨는데 또 이번 영화에서는 되게 또 차분하지만 또 상상력은 뛰어난 연기를 하고 있으시잖아요. 이제 스무 살이 되셨는데 스무 살의 나 김주아는 녹양과 그리고 정희 중에서 누구를 더 닮고 싶으세요?
어, 두 가지 모습이 그 나이 때에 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는 아무래도 녹양이의 모습이 많이 있었어서 그때도 많이 들었던 말이 정말 녹양이랑 똑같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같은 맥락으로 지금 스무 살인 저는 스무 살인 정희와 좀 비슷한 결이 네, 많은 것 같아서 닮고 싶지 않았어도 되게 닮아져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요? 네. 어.
근데 저는 되게 좋아요. 정희를 되게 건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지금 전 정희와 좀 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윤아정 배우님께. 또 경영학과시잖아요.
네.
근데 경영학과라고 하면 무슨 제작자가 떠오르기도 하고 마케터가 떠오르기도 하고, 근데 또 인스타 손글씨 계정을 제가 또 염탐을 했습니다. <laughs> 예, 좀 감동도 받았는데요. 작가가 떠오르기도 하고, 혹시 앞으로 어떤 도전을 하고 싶으신지.
계속 끊임없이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해보려고 할 것 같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요즘은 또 그렇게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유튜브인 것 같아서 기회가 되면 제대로 준비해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유튜브도요? 어, 경영학과 십일 년 후배로서 정말 <laughs> 네, 부럽습니다. 네, 저는 한물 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